안녕하세요. 가성비 아파트만 찾아내는 채널 주간부동산입니다. 오늘 지역은 25년 12월 서울 동대문구입니다. 최대 30% 하락한 아파트가 나왔으니 기대해주세요. 가성비 아파트를 편하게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원하시는 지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12월 2주차 기준으로 동대문구는 총 45건의 거래가 있었으며 이편한 세상 청계센트럴포레 외 다수 아파트가 신고가를 갱신하였습니다. 오늘도 신고가 아파트를 피해 가성비 아파트를 찾아보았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참고로 가성비 아파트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해당 아파트를 폄하하기 위함이 절대 아닙니다. 오히려 같은 예산으로 더 좋은 미래를 선택할 수 있는 곳들입니다. 희망하시는 지역과 인접한 아파트가 소개된다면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좋은 진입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아파트, 전농동 롯데캐슬SKY L65 36평형입니다. 2023년에 지어진 1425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 3개, 화장실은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청량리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17억 8,300, 최고가는 19억 7,500으로 약 10% 하락했습니다. 현재 전세는 8억 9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아파트, 장안동 현대홈타운 1차 42평형입니다. 2003년에 지어진 2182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 4개, 화장실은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중곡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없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11억 6,500, 최고가는 13억으로 약 10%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7억 3,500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 아파트, 휘경동 휘경센트레빌 33평형입니다. 2011년에 지어진 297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3개, 화장실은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회기역이고 힘들지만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9억 9천, 최고가는 11억 1천으로 약 11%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5억 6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네 번째 아파트, 휘경동 미소지움 25평형입니다. 1999년에 지어진 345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3개, 화장실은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회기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6억 8천, 최고가는 7억 7천으로 약 12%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3억 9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, 휘경동 주공 2단지 17평형입니다. 2001년에 지어진 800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2개, 화장실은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사가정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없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5억 1,500, 최고가는 5억 8천으로 약 12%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3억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, 장안동 월드메르디앙 2차 33평형입니다. 2007년에 지어진 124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3개, 화장실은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장안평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7억 6,800, 최고가는 8억 8천으로 약 13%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4억 7,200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, 답십리동 동답한신 34평형입니다. 1992년에 지어진 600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4개, 화장실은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답십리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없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7억, 최고가는 8억 1천으로 약 14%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3억 9,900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, 휘경동 서울가든 33평형입니다. 1985년에 지어진 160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3개, 화장실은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사가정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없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5억 8,200, 최고가는 6억 8천으로 약 14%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2억 9,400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, 용두동 청량리역 한양수자인 그라시엘 36평형입니다. 2023년에 지어진 1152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3개, 화장실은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청량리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14억 9,500, 최고가는 17억 9천으로 약 16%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8억 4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열 번째 아파트, 장안동 삼성래미안 2차 40평형입니다. 2007년에 지어진 1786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4개, 화장실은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용마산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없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11억 6천, 최고가는 14억으로 약 17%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7억 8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11번째 아파트, 회기동 힐스테이트 32평형입니다. 2011년에 지어진 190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3개, 화장실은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회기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9억 5천5백, 최고가는 11억 8천으로 약 19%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6억 3천5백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12번째 아파트, 답십리동 동답한신 14평형입니다. 1992년에 지어진 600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2개, 화장실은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답십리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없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3억 9천, 최고가는 5억 300으로 약 22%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2억 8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 13번째 아파트, 답십리동 래미안위브 45평형입니다. 2014년에 지어진 2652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4개, 화장실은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답십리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12억, 최고가는 17억 1천으로 약 30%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7억 8천7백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여기까지 12월 서울 동대문구에서 가성비 좋은 아파트 13곳을 알려드렸습니다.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저는 또 다른 지역으로 금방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